할렐루야. 주영광교회 하나님의 심부름꾼 최용오 전사입니다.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가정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 선포되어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세상 모든 가정이, 세상 모든 가족이, 세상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알고 그 뜻을 따라 말씀대로 잘 순종하여 하나님으로 아름답고 귀하고 복된 삶을 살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군사 훈련 갑니다. 함께 부릅니다. 날 구원하신 주님께 감사, 새 생명 허락하신 주님 찬양, 세상을 변화시킬 주님께 감사, 날 통해 이루실 일 놀라와, 십자가 못 박히신 그 주님, 나보다 날 더 사랑하는 주님, 내 죄 때문에 십자가 지셨네. 세상 권세 이기고 승천했네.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 할렐루야 아멘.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을 그리스도의 군사로 훈련시켜라. 그리스도의 군사는 말씀의 검을 가진 자이다. 말씀의 검을 가진 자는 하나님의 입이 되는 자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누구와 싸우는 것보다 사람을 살리는 사람들이다. 그리스도의 군사는 세상의 무기들과 달리 하나님의 말씀이 곧 무기이다. 이 무기는 죽이는 것보다 살리는 데 목적이 있다. 하나님은 이 무기를 통해 온 인류를 구원하기를 원하신다. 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부터는 다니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끝나고 나서 다니엘을 시작하도록 하셨습니다. 자, 다니엘을 시작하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다니엘을 시작하도록 하자. 믿음의 훈련으로 들어가는 거다. 신앙의 훈련. 모든 상황과 환경을 이겨내는 훈련이지. 오직 나만을 바라볼 수 있는 훈련, 오직 나만을 의지할 수 있는 훈련. 자, 믿음의 훈련으로 들어간 거다. 신앙의 훈련. 모든 상황과 환경을 이겨내는 훈련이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훈련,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는 훈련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신앙이란, 믿음이란 여기에 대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신앙이란 나를 전적으로 의지하는 마음이다. 나를 전적으로 신뢰하는 마음이다. 나를 전적으로 따르는 마음이다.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 그것이 나를 향한 절대 신앙이라 할 수 있다. 자, 신앙이란 여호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마음이고, 여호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마음이고, 여호와 하나님을 전적으로 따르는 마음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마음이 흔들리지 않는 것, 그것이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절대 신앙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믿음이란 나를 찾는 것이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과 문제 앞에서도 나를 찾고 내게 묻고 나를 통해 답을 찾는 것이다. 모든 문제의 답이 내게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지. 자, 믿음이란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것이다. 어떠한 상황과 환경과 문제 앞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여호와 하나님께 묻고 여호와 하나님을 통해 답을 찾는 것. 모든 문제의 답이 여호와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이제부터는 그러한 훈련이다. 오직 나만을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는, 나를 끝까지 마지막 순간까지도 나를 신뢰할 수 있는 훈련이다. 자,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의지할 수 있는, 여호와 하나님을 끝까지 마지막 순간까지도 여호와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훈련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그리고 다니엘에 대해서 여호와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뜻을 굽히지 않는 자. 나를 향한 자신의 뜻, 죽음 앞에서도 나를 찾고 나를 믿고 나를 의지하고 나를 향한 신뢰를 잃지 않는 믿음의 용사. 자, 다니엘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시는 다니엘은 뜻을 굽히지 않는 자고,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뜻, 죽음 앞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잃지 않는 믿음의 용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1장 말씀입니다. 자, 다니엘 1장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시작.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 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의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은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다니엘 1장을 통해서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까? 1절 이하를 보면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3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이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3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자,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자, 8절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자, 다니엘이 뜻을 정해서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자, 다니엘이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원하는 그 마음과 생각과 자세와 그 행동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환관장이 다니엘에게 이르되 내가 내 주 왕을 두려워하노라. 그가 너희 먹을 것과 너희 마실 것을 지정하셨거늘 너희 얼굴이 초췌하여 같은 또래 소년들만 못한 것을 그가 보게 할 것이 무엇이냐. 그렇게 되면 너희 때문에 내 머리가 왕 앞에서 위태롭게 되리라 하니라. 환관장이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를 감독하게 한 자에게 다니엘이 말하되 청하오니 당신의 종들을 열흘 동안 시험하여 채식을 주어 먹게 하고 물을 주어 마시게 한 후에 당신 앞에서 우리의 얼굴과 왕의 음식을 먹는 소년들의 얼굴을 비교하여 보아서 당신이 보는 대로 종들에게 행하소서 하매 그가 그들의 말을 따라 열흘 동안 시험하더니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그리하여 감독하는 자가 그들에게 지정된 음식과 마실 포도주를 제하고 채식을 주니라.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더라. 자, 하나님이 이 네 소년에게 학문을 주시고 모든 서적을 깨닫게 하시고 지혜를 주셨으니 다니엘은 또 모든 환상과 꿈을 깨달아 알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왕이 말한 대로 그들을 불러들일 기한이 찼으므로 환관장이 그들을 느부갓네살 앞으로 데리고 가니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온 줄을 아니라. 다니엘은 고레스 왕 원년까지 있으니라. 자, 왕이 그들과 말하여 보매 무리 중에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와 같은 자가 없으므로 그들을 왕 앞에 서게 하고 왕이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10배나 나온 줄을 아니라. 자, 다니엘과 다니엘 세 친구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기를 바라는 그 마음과 생각과 자세와 행동을 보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와 같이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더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그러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뭐라 말씀하시냐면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정한 뜻, 나를 향한 마음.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무슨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너희의 마음을 내게 둘 수 있기를 바란다. 그 마음이 내게 있을 때 내게서 너희의 길을 찾게 되고 그 길을 따라가면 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다. 그 영광이 드러날 때 그 영광을 보는 모두가 나에 대한 존재를 알게 되리라. 너희의 마음을 내게 온전히 둘지어다. 그리하면 모든 시험을 이겨내리라. 자, 정한 뜻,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마음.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이들을 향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무슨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너희의 마음을 내게 둘 수 있기를 바란다. 자, 너희가 무슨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너희의 마음을 누구에게? 여호와 하나님께 둘 수 있기를 바란다 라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내게 있을 때, 그 마음이 여호와 하나님께 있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길을 찾게 되고 그 길을 따라가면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영광이 드러날 때, 여호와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때 여호와 하나님의 그 영광을 보는 모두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존재를 알 수 있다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의 마음을 내게 온전히 둘지어다. 그리하면 모든 시험을 이겨내리라. 너희의 마음을 누구에게? 여호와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둘지어다. 그리하면 모든 시험을 이겨낼 수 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정한 뜻, 나를 향한 마음. 사랑하는 나의 백성들이여, 너희가 무슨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너희의 마음을 내게 둘 수 있기를 바란다. 그 마음이 내게 있을 때 내게서 너희의 길을 찾게 되고 그 길을 따라가면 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다. 그 영광이 드러날 때 그 영광을 보는 모두가 나에 대한 존재를 알게 되리라. 너희의 마음을 내게 온전히 둘지어다. 그리하면 모든 시험을 이겨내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생명의 말씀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그 마음과 생각과 눈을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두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여 여호와 하나님으로 모든 길을 찾고 답을 얻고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여 하나님의 사랑하는 백성으로 하나님의 거룩하고 흠이 없는 순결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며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